사실 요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좀 과장돼서 말하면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 디지털 기계와
그렇죠.
그렇죠.
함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교에서조차 디지털 기기 사용하는 걸 알려줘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식당을 가보면 말도 못하는 어린아이가 패드를 눌러가면서 영상을 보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정말 기기에 너무 익숙하게 잘 다룹니다, 우리 학생들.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교육이 필요할까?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익숙한 것과 잘 활용하는 건 또 전혀 다른 이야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 교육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미래학자인 레이 커즈와일 다들 알고 계시죠? 이분이 어, 예전 이천오 년도인가요? 그때 발간한 저서에서는 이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이 특이점이 이천사십오 년에 온다고 그랬었어요.
특이점, 네.
근데 최근에 발표한 네, 그 저서에서는 이십 년 정도 앞당겨진 이천이십구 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굉장히 기술 속도가 빠르고 굉장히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사회에서 이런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 교육은 그냥 단순히 정보를 검색을 하고 기술을 익히는 교육은 당연히 아니겠죠. 아니고,
그러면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그러니까 정보는 우리 말씀하셨던 생성형 인공지능, 그냥 검색 엔진과 같은 걸로 쉽게 검색도 하고 심지어 요즘 생성까지도 합니다.
네.
생성까지도 하는데 우리 학생들이 이 정보를 조금 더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좀 어떻게 보면은 질문하고 비판하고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역량, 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시대, 그러니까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지금의 시대에서의 어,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 교육은 아마 이런 부분에 집중이 되는 교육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